길어야 된다면 얘가 짧고 얘가 길어지면 얘가 여기가 넘어가기 편해요. 그 대신 뚱뚱해요, 이쪽은. 그럴 때는 뭐예요? 여기 자를 때는 나중에 수술 좀 치시면 돼요. 위험지역이다 보니까. 뭉치는 지역은 어쩔 수 없어요. 각을 잡으려면 수술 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어때요? 조금 더 자른다 그러면 각을 세워서 내 손이 어때요? 각이 보세요. 이렇게 자르면 여기가 뚱뚱해진단 말이에요. 그쵸? 이렇게 뚱뚱해지면 나중에 이렇게 뚱뚱해진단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세워서 자르면. 근데 여기를 이렇게 각을 세워서 잘라주면 굉장히 얇아지겠죠. 그쵸? 얇아지겠죠? 옆에도 똑같이 자르는데 내가 이렇게 자르면 각이 세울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못 세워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돌려서 내가 이쪽 앞으로 와서 사람 손님의 앞으로 와서 내가 여기서 잡아줘야지 각이 이렇게 세져요. 내가 더 세지면 어떻게 돼요? 더 세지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세지면 어떻게 돼요? 말발굽존에 의해서 얘가 뚱뚱해져요. 적당한 거는 위에가 각을 잡고 나서 요게 뭐예요? 스퀘어. 스퀘어 평면 커트. 스퀘어 평면 커트를 우리가 구사를 하셔야 돼요. 우리 평면 커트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여기서 또 사용을 해요. 남자 커트는 무조건 스퀘어 평면 커트를 해라. 여기서 똑같이 그 말을 사용을 합니다. 우리가 뒤에서 백에서 우리가 평면 커트 했었죠? 그쵸? 그것처럼 똑같이 옆에서도 평면 커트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얘가 가벼워져요. 가벼워지고 얘가 가벼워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위에 머리는 볼륨이 살아요. 그리고 나서 다 끝난 다음에 이제 뒷머리 정리하시면 돼요. 오케이? 뒷머리 자를 때는 어떻게 돼요? 뒷머리도 자, 저 같은 경우는요, 조금 빨리 가기 위해서 우리가 할 때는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가야 안 가요? 근데 이렇게 가는 것과 지금 내가 horizontal로 해서 가면 어떻게 돼요? 좀 무겁게 커트가 돼요. Horizontal graduation으로 가면 무겁게 커트가 되는데 내가 처음부터 vertical diagonal로 가면 어떻게 돼요? 내가 undercut로 가면 가벼워져요. 훨씬 더. 층을 더 많이 낼 수 있어요.
언더로 가면 가볍고 오버로 가면, 아니, 언더로 가면 무겁고 오버로 가면 가볍게 커트가 돼요. 층을 더 많이 낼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요 기법은 어느 정도 숙달이 된 다음에 하세요. 쉽지 않은 방법이에요. 왜냐면 내가 잘못 자르면 여기가 또 이렇게 각이 지거든요. 여기도 저번 시간에 이렇게 자르다가 이렇게 자르다가 막 내가 여기까지 다 자르면 여기 각 진 거 봤어요, 안 봤어요? 요거 주의하세요. 아셨죠? 어디까지? 귀 뒷산까지. 귀 뒷산까지는 가되 여기 귀 뒷산 뒷부분서부터는 어떻게 돼요? 앞으로 살짝 당겨줘야 되겠죠? 안 그러면 다이아곤으로 잘라줘야겠죠? 요 귀 뒷산서부터는 왜 그래요? 내가 같이 가다 보면 어떻게 돼요? 항상 파먹는다고 했죠? 그쵸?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요 지금 이제 작업 들어가는데 그거 주의하시면서 하세요. 봐봐, 잘 잘랐잖아. 요 라인 잘 잘랐지? 어? 이쁘지? 확실히 이쁘게 나오죠? 라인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요 각도가 내가 이제 위에서 오버로 간다 그러면 각도가 제가 내려가요, 안 내려가요? 내려가죠? 내려가요. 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요. 이렇게 손이. 손 동작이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점점점 가면서 이렇게 갔다가 점점점 가면서 이렇게 가요. 이렇게. 여기서는 이렇게 가야 되겠죠? 올라가죠? 이렇게 가죠. 여기서는 어떻게 가요? 이렇게 가죠? 여기서는 세워졌죠? 근데 그냥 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면서 올라가요. 이렇게. 요 작업은 많이 숙달이 되신 분들이 가능한 작업이에요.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는 마세요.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하는 데까지 50분 안에 다 끝내세요. 50분 안에. 뒷머리까지 다 정리하세요. 50분까지 마무리하세요. 50분까지. 50분까지 너무 많이 줬나? 45분까지 하세요. 45분. 위에 머리 자르면 금방 자르잖아. 10분이면 다 자르잖아. 나는 전체 커트를 10분이면 끝나는데. 어? 가위가 너무 길어. 짧은 거 써. 자, 길게 자르면 층이 없고요. 짧게 자르면 층이 많아요. 길게 자르면 위에 볼륨이 죽고요. 짧게 자르면 위에 볼륨이 살아요. 자, 백하고 top하고는 다 반대 개념이에요. 백에서는 길게 자르면 볼륨이 살고 짧게 자르면 볼륨이 죽는데, top에서는 길게 자르면 볼륨이 죽고 짧게 자르면 볼륨이 살아요.
지금 머리는 길게 자른 머리예요. 볼륨이 죽어요. 어? 너무 감았을 것 같아.
네.
어.
그게
지금 그 작업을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나요. 그리고 한 번 커트 스타일이 보여요. 그 작업을 하면 머리가 굉장히 가벼워요.
저는 저는
길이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안 감으니까 뒤에가 여기가 동일하게 머리를 잘라면 사실 이게 웃기잖아요. 그래서 홈을 잡아요.
연습하실 때 어떻게 해야
가벼워져요. 볼륨이 수술 쳐놔요.
실수를 안 하시고 실수를 안 하시고 위에 올려서 해주고 그리고 자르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고 조금 더 올려가지고 쉽게
되게 싸네요. 안 머리가 자라면서도 머리가 뜨지 않고 하고, 그리고 가끔씩은 왁스를 발라서 여기를 조금 더 세우고 싶다. 그러면 여기는 커트 치지 말고 여기만 좀 세워요. 그러면 훨씬 더 볼륨이 나요. 여기만.
쉽게 자르면은 그러다가 화면이 너 여기서 이렇게 어디로 맞춰야 되나?
이거는 알아요.
밑에.
아,
뒷면 긴 대로 라인 잡아야지. 그걸 본인이 잡아야지. 긴데 안 자를 거야?
포마드
포마드를 하더라도.
다 해버려야죠.
자, 라인 잡았어.
잘라야 돼요? 네.
그러면 요 라인에 맞게끔
근데 요즘 잘하면 괜찮아요.
뒷머리 앞에 머리를 당겨오면 되잖아.
잘하면.
자, 할 거잖아.
그건 알았어.
그러면 요 길이에 맞게끔 어떻게 돼?
근데 라인을 여기서 잘랐죠. 잡아요?
응, 잡아야지. 요 길이에 맞춰서 라인을 잡아서 다시 이제 라인을 잡아야지.
아까 그 버티컬로 저기서 이렇게 핀 같은 거 펴가지고 이렇게 주면 돼요. 저기 가져가지고 잘라주시고 저는
잡고 돌려놔서
조금 틀리면 순서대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뭐 버티컬로 한번 cross checking을 해주시고
저기도 너무 길잖아 지금.
뒤에만 네.
훨씬 가벼워.
아, 그래요? 머리를 좀 잘라주죠. 이렇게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기는 우리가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우리 이쪽으로 끝까지 다 돌렸어요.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중에 이쪽 부분만 나중에 심으면 다시 잘라요. 내가 이제 부탁했으면 제가
내려오면서
여기 똑같이.
고개를 숙여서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를 올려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는 밑에 라인을 안 붙인 거죠.
안
그냥 따로 말고
응.
아래쪽 이거는 안.
자, 이렇게 머리 이렇게 말려놔요. 지금 이렇게 다 치료해놨어. 머리 말려요.
여기 옆에서 아니 다 잘리고 다
안 이게
다른 사람 머리 말려요.
저는 다 잘라요. 잘라서 가봐요. 여자들처럼 여기 밑에까지가 아니잖아요. 이거 뚜껑머리만 하는 거잖아요. 뚜껑머리만 하기 때문에 이걸 한 번만 하면은 가벼운 라운드로 돌려줘요.
다 말려요.
가져가요.
다 했어? 그럼 말리기 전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내가 이제 뭐를 지금 보여주려고 하냐면, 자, 보세요. 요거는 지금 포마드 했죠? 포마드에서 갔어요. 아니, 이제 이 9대, 어?
9대1 가르마를 했어요. 그쵸? 자, 보세요. 이 머리는 포마드를 했어요. 포마드를 해서 갔어요. 이렇게. 자, 이거는 뭐예요? 여기서는 이제 요것도 이제 뭐 작품을 만들어야 되겠죠? 근데 내가 지금 뭐 보여주려고 하냐면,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뭐예요? 요거와, 자, 요거 보세요. 요거. 따로 놀아요, 안 놀아요? 따로 놀아요. 왜 그럴까요? 가마가 여기 있어서 그래요. 여기. 여기 가마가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요 머리는 우리가 무의식중에 요거를 안 잘라요. 안 자르고 가요. 근데 저는요, 과감하게 얘를, 자, 내가 아까 이렇게 직각으로 잡았죠. 근데 어때요? 요 부분을 살짝 굴려줘요. 이렇게. 우리 그 드라이 할 때, 아줌마 드라이 할 때 제가 여기 삼각형을 살짝 빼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 안 했어요? 했죠? 그 느낌하고 똑같아요. 이 모류가 대가마가 있으면 소가마가 있듯이 소가마의 영향 때문에 얘가 이 머리가 이쪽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나는 돌려야 되잖아. 근데 내가 원하는 대로 안 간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이쪽으로 자꾸 가려고 하는 머리를 이쪽으로 내가 보내려고 하는, 가지 않는 머리를 내가 이쪽으로 가는 머리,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 머리를 억지로 보내면 내가 다 빠질 거 아니야. 가르마를 나는 해야 되는데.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얘를 잘라버려요. 얘를 잘라요. 자, 요거만 잘라도 어떻게 돼요? 잘 가요, 안 가요? 훨씬 더 잘 가요. 근데 얘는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할 거야. 잘라야 돼, 말아야 돼? 자르면 안 되지. 이렇게 한쪽으로 다 미는 머리는 잘라야지 예뻐. 잘라야 되는 거고, 한쪽으로 밀지 않는 머리는, 가르마를 타는 머리는 안 잘라도 돼요. 이해가 됐어요? 저 같은 머리는 다 올리죠. 자, 보세요. 여기 제가 여기 머리 조금 잘랐어요, 안 잘랐어요? 잘려 있어요. 왜 그럴까요? 여기 잘 넘어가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얘가 자꾸 이렇게 빠지니까. 어디만? 요 선에서 여기 삼각 베이스. 요 삼각 베이스 요 조금. 왜 그럴까? 여기가 모류가 방향성을 바꾸는 거거든요. 모류의 방향성을 좌우지하는 부분 소가마예요. 그래서 그 부분만 삼각 베이스를 해서 여기를 약간 라운드로 다 주는 것처럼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 라운드로. 그래서 이 부분을 잘라줘 버려요. 잘라주면 얘가 넘어가기가 편해요.